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오 장 예수님을 통한 마음을 끄는 순종의 첫 번째 시간으로 아홉째 날입니다. 오늘 제목은 신자간의 하나됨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 무엇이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가족과 세상에 매력이 되게 하는가입니다. 매력적인 신앙은 그리스도인의 향기입니다. 요즘같이 온갖 꽃들이 만발한 시기에는 우리의 코끝을 자극하는 꽃향기를 쉽게 맡을 수가 있습니다. 오렌지나 레몬 꽃을 포함한 특별히 강한 향기를 가진 꽃들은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기에 쉬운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에도 향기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위로를 경험하며 기쁨과 감사의 생애를 사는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향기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가졌다면 나를 바라보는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나도 저 사람처럼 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질 것입니다. 나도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을 믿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가진 신앙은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매력적인 신앙을 소유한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런 신앙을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매력적인 신앙이 얼마나 파급력이 있을까요? 요한복음 사 장에 나오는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을 보면 그 비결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는 정오의 물을 기르러 나왔던 여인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동네 사람들을 만나기 싫다는 소리인 동시에 동네 사람들도 곱지 않은 시선으로 이 여인을 바라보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향기 대신에 악취가 나는 삶이며 매력적이지 않은 삶이라는 반증입니다. 그랬던 그녀가 야곱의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자신의 발로 흥분된 모습으로 마을로 들어가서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성경은 짧게 기록되어 있지만 아마도 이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달려올 정도로 감격과 기쁨과 환희와 성령 충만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이 모습이 얼마나 놀라웠는지 그 뜨거운 대낮에 동네 사람들이 우물가에 있는 여인을 만나러 나옵니다. 사막에서 정오에 그늘에서 벗어나 동네로 나와 우물가로 달려갔다는 것은 대단한 동기부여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제가 한동안 살았던 아리조나에서는 한여름 대낮에는 거리에 걸어다니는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도로를 고치고 보수하는 사람들조차도 이런 새벽과 늦은 밤에 할지언정 대낮에는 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성 사람들은 이 여인의 말을 듣고 우물가로 달려 나온 것입니다.
이 여인을 바라보는 동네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비판적인 눈으로 보았다면 이제는 이 여인의 변화된 모습에 마음이 끌려 뜨거운 햇빛이라 할지라도 우물가로 달려 나온 것입니다. 분명 이들은 동네 밖으로 끌어낼 만큼 무엇인가 매력적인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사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이 여인의 증언으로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인의 매력적인 신앙의 힘입니다. 이만큼 매력적인 신앙은 놀라운 힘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이 여인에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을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이신 줄 앎이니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여인의 매력적인 모습을 보고 따라 나왔지만 그들도 매력적인 신앙을 가지게 된 이유는 예수님의 말씀을 친히 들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여인이 예수님의 말씀, 곧 그 속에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을 맛보았을 때처럼 말입니다. 사마리아 성 사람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친히 듣고 난 이후부터 그들도 매력적인 신앙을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매력적인 신앙의 기초는 말씀입니다. 성경에 기초한 신앙은 매력적인 신앙입니다. 성경에 기초한 신앙은 쉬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었고 예수님을 발견하면 예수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신뢰하게 되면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희망과 기쁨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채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매력적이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매력적이겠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성령을 통하여 하나 되는 모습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그들은 우리가 진실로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인정하게 될 것이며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런 아름다운 신앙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진실로 자신들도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사마리아 성 사람들도 한 여인의 변화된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했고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사랑하신 것처럼 자신들도 사랑한다는 것을 깨달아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매력적인 신앙, 아름다운 신앙입니다. 나도 행복하고 타인에게 행복으로 이끌 수 있는 참으로 매력적인 신앙입니다. 이 아름답고 이 매력적인 신앙을 우리 모두가 다 소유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매력적인 신앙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아름다운 매력적인 신앙을 소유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우리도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이 가졌던 그 아름다운 신앙, 매력적인 신앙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 바이러스도 전달하고 그로 말미암아 그들도 예수님을 믿는 작은 통로가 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힌 하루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